자, 지금부터는 수능 문제가 되어진다. 수능 문제를 중점적으로 많이 풀어보자. 아무래도 제일 잘난 놈 아니겠나, 그죠? 이십 년도 수능 문제가 되어진다. 어느 학교 학생 이백 명을 대상으로 체험활동의 선호도를 조사했다. 이 조사에 참여한 학생은 문화체험과 생태연구 중에서 하나를 선택했고, 각각의 체험활동 선택 학생 수는 다음과 같아. 이렇게 표가 나왔다. 이 표만 읽어주면 되겠지. 이 조사에 참여한 학생 이백 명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학생이 생태 연구를 선택한 학생일 때 생태, 생태 뭐 이래 적었다. 이 학생이 여학생일 확률을 구하라. 이렇게 생태 조건 여학생. 공식에 생태가 밑으로 가고 위에 생태 여학생이 교집합까지. 생태가 되려면 이백 명 중에서 생태가 몇 명이냐 하면 백십 명이지. 이백 명 중에서 백십 명. 생태이면서 여학생인 게 누가 있노? 오십 명이지. 생태이면서 여학생 오십 명. 그 다음 계산이야 뭐 가볍게 나오지, 그죠? 너무 쉽지? 음. 좋았어. 뭐 짧으면 짧은 대로. 음. 이걸 삼 분 수학이랑 하고 백팔십 초 수학이라 이러면 너무 빡빡하나? 음.